교회 가장 좋은 소식을 듣는 곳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같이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시작하면 우리 또박또박 읽고요. 맨 마지막에 하심이라까지 하면 끝이 아니고요. 요한복음 3장 17절 말씀 아멘까지 하는 겁니다. 자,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7절 말씀. 아멘. 좋아요. 제 화면도 옆에 하나 띄워주세요. 자, 여러분, 오늘 이제 친구의 초청을 받았거나, 야 얘들아, 친구야, 교회 가보자 초청을 받았거나 또 오늘 부모님과 함께 처음 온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우리 친구들 초청을 받았을 텐데 교회 가자 이렇게 했을 텐데, 자, 우리 친구들 왜 그렇게 내 친구는, 왜 그렇게 또 우리 원래 유년부 친구들은 교회 가자 교회 가자 우리가 해야 되는 걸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재밌는 레크레이션도 있고 간식도 있고 즐거우니까 학교에서 본 내 친구를 교회에서도 또 볼 수 있으니까 여러 가지로 우리가 교회 오는 이유가 있을 거예요. 교회 가자고 하는 이유가 있을 거예요. 맞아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이유를 우리가 모르면 사실 우리가 반도 모르고 교회 오는 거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교회 가자고 하는, 우리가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친구야 교회 와봐 라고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오늘 제목처럼 교회는요, 가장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그 좋은 소식이 어떤 소식인지 우리가 이제부터 짧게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짜자잔! 그 좋은 소식은 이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뭘까요? 뭐라고? 야, 91주년을 생각하는구나. 자, 91주년도 좋은데 아니야. 자, 뭘까? 오늘 말씀 안에도 있었어, 사실. 아, 91주년. 아, 제가 그걸 생각 못했어요. 91주년 생각 못했는데, 자, 여러분, 오늘은 빨리 진행해야 되니까 91주년 아니고요. 오늘 말씀 안에 이 단어가 있었어. 뭐야? 소은이. 와우, 맞아요. 여러분, 약간 넌센스였지만 바로 구원입니다. 뭔지 알겠지, 얘들아? 이거 91주년 아니다. <laughs> 자, 오늘 말씀에 있는 구원이라는 단어랑 이 가장 좋은 소식은 연관이 있어요. 여러분, 왜 연관이 있냐면 우리 오늘 교회를 처음 오는 친구들은 구원이 뭐야 하는 친구들도 쉿, 얘들아, 구원이 뭐야? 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구원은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짠! 슉! 어려움 속에 있는 사람을 건져서 올리는 것을 구원이라고 얘기합니다. 오늘 가장 중요한 단어이기도 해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구원! 한 번 더! 구원! 자, 그래서 우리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분이 계시다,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것을 들을 수 있다라는 건데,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근데 착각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반밖에 모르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면 교회에서 들을 수 있는 가장 좋은 소식은 내가 막 힘들 때, 내가 막 배고플 때, 내가 어려움 당했을 때 나를 도와줄 수 있는 분이 있다는 것을 아는 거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것도 맞기는 맞아요. 하지만 반밖에 안 맞아요. 진짜 구원의 의미가 뭐냐면 바로 이 단어와 연관이 있습니다. 전, 죄, 그리고 영원한 죽음과 관련이 있어요. 이거에 대해서 짧게 설명해 줄게요. 짠! 여러분, 방금 우리는 죄, 영원한 죽음으로부터 우리를 건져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교회에서 들을 수 있다고 얘기했는데, 자, 성경은요, 여러분 충격적이게도 뭐라 그러냐면요, 우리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성경은요. 전도사님, 선생님, 저는 뭐 거짓말한 적도 없고요, 남의 거 훔친 적도 없고요, 누군가를 막 아프게 한 적도 없는데요. 근데 여러분, 우리 친구들 모두 다 알고 있을 거예요. 솔직한 마음으로 알고 있을 거예요. 성경이 죄인이라고 하는 이유. 때로는 우리도 착한 일을 하죠. 친구에게 좋은 것을 나눠주기도 해요. 하지만 우리가 여러 이유에서 때로는 나쁜 생각들, 나쁜 마음들을 먹기도 합니다. 여러분, 근데 그게 바로 성경은 우리 안에 죄라는 게 있다는 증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 모두가 죄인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게 왜 큰 문제인지 알아요? 저는 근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요 라고 얘기할 수는 있지만 한번 들어봐요. 여러분, 우리한테 그 나쁜 마음, 나쁜 생각, 심지어 나쁜 행동까지 이어지는 이 죄가 있는 게 무슨 문제가 있냐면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만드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마련해 놓으신, 하나님이 준비하신 정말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우리 친구들도, 친구들의 부모님도, 친구들의 친구들도 다 함께 그 하나님의 나라에 살기를 원하세요. 근데 얘들아, 하나님의 나라에 죄교만큼이라도 가지고 갈 수 있을까 없을까? 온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 거짓이 없으시고 정말 선하고 선하신 하나님의 나라에 요만큼의 죄라도 가지고 들어갈 수 있을까 없을까?
무섭게도 없어요. 그래서 사실 지금 우리에게는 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는 이렇게 사라지고 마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원하셨을까요? 원하지 않으셨을까요? 맞아요. 그래서 한 가지 방법을 생각했어요. 한 가지 방법을 하나님께서는 계획하셨어요. 그 계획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죄가 있는 우리가 우리 스스로 그걸 해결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이 이 땅에, 맞아요. 하나님이 이 땅에 사람의 몸으로 오심으로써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여러분 놀랍게도 이 예수님은 유일하게 죄가 하나도 없는 하나님으로 이 땅에 오신 분이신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죽음, 죄, 영원한 죽음까지도 다 대신해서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서 해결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 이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우리가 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는 우리가 이 예수님을, 와, 진짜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서 죽으신 거를 내가 믿어요. 그리고 부활하신 걸 믿어요. 라는 친구에게, 그 사람들에게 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주시겠다라고 이야기하신 겁니다. 그래서 전도사님은요, 오늘 말씀에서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한번 빠르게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다 지옥이야, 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 못 가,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걸 원하신 게 아니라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모든 이 세상 사람들을 건져 올리시려고, 구원하시려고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마지막이에요. 전도사님은 진짜 간절히 바래요. 오늘 교회를 처음 온 친구들 사실 에? 이게 무슨 말이야? 죄인? 하나님 나라? 너무 어렵기도 하고 처음 듣는 단어들이 있어서 사실 잘 그래서 저 예수님을 어떻게 믿는다는 거지? 사실 이 짧은 시간에 잘 모르겠는 친구들도 많을 수 있어요. 하지만 전도사님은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고 이야기하고 싶어요. 왜냐면요, 하나님께서는 앞으로 우리 친구들이 이 교회에 나와서 아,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사랑하셨구나, 아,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이런 일들을 하셨구나 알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요, 짠, 이렇게 오늘이 처음이자 마지막이 아니라 앞으로도 교회에 많이 많이 자주자주 와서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서 더 많이 듣고 정말 그 믿음을 마음으로 가져서 함께 하나님 나라에 영원토록 같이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너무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오늘 이 시간 우리 들은 말씀 기억하면서요, 우리 구호를 외치고 마칠 건데요. 오늘 처음 온 친구들은 좀 이게 뭐지? 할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 항상 마칠 때 들은 내용 기억하자는 의미에서 아주 힘차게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라, 이렇게 구호 외치거든요. 그날의 주제를 가지고. 그래서 우리 이 시간 같이 구호 외칠 건데요. 오늘은 5번으로 끊어서 얘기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구호 준비하면 우리 손 번쩍 듭니다. 자, 준비하시고 구호 준비. 야! 다 약간 오늘은 조금 작네. 다시 한번 해볼까? 다시 한번 해볼까? 자, 구호 준비. 야! 자, 우리 구호 외칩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라. 기도하겠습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자는 의미에서 기억하기를 또 소망하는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우리 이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자, 기도할 때는요, 옆 사람 방해가 되지 않게 눈을 감아요. 그리고 손을 모읍니다. 자, 우리 오늘 교회 처음 온 친구들이 잘 예배에 집중할 수 있도록, 끝까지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눈을 감고요. 손을 모읍니다. 전도사님이 대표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는 친구 초청잔치로 그래도 용기 내서 교회 가보자 라고 얘기해서 또 하나님이 그 발걸음을 인도해 주셔서 친구와 함께 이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오늘 교회는 세상에서 가장 좋은 소식을 듣는 곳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것을 우리가 잘 기억해서 오늘이 처음이자 마지막이 아니라 앞으로 교회에서 나와 하나님에 대해, 예수님에 대해 잘 배우고 즐겁고 재미나게 활동하고 친구들 많이 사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렇게 인도하실 줄을 믿사오며 이 모든 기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